이번엔 연필로 아주 기발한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. 화면을 보시면 연필로 만든 식이 하나 있습니다. 2 빼기 9는 3. 당연히 틀린 식이죠. 여기서 연필 딱 두 자루만 움직여서 올바른 식을 만들어 보세요. 시간은 10초 드립니다. 시작. 자, 10초가 지났습니다. 연필을 어디로 옮겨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? 숫자 2나 9를 바꾸려고 고민했다면 정답을 찾기 어려우셨을 거예요. 정답은 바로 맨 뒤에 있는 숫자 3에 있습니다. 우선 숫자 3을 이루는 연필 중 두 자루를 빼냅니다. 그리고 그중 한 자루를 3의 빈 공간에 세로로 딱 세워보세요. 그럼 숫자 3이 숫자 7로 변신하죠. 자, 이제 손에 연필 한 자루가 더 남았죠. 이걸 7 바로 앞에 가로로 뉘어서 놓아보세요. 그럼 숫자 7은 마이너스 7이 됩니다. 결국 식은 2 빼기 9는 마이너스 7. 완벽한 식이 완성됩니다. 이 정답을 찾아내셨다면 당신은 창의력과 논리력을 모두 갖춘 상위 1% 천재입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이 몇 초 만에 맞췄는지 공유해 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기발한 퀴즈로 돌아오겠습니다.